여보세요? 아, 네, 제가 지난해에 거기 내원해서 처방을 받았었는데 다시 한약 처방받고 싶은데 지금 제가 지역을 너무 멀리 이사 와가지고요.
한약이 이렇게 집으로 도착했습니다. 이렇게 안 반가운 택배는 처음이에요.
한 포를 먹어봤거든요. 근데 손이 조금 떨리고 속이 미식거리고 약간 어지러운 증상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식사하기 전에 한 포 먹겠습니다. 저 뒤에서는 맛있는 <laughs> 김밥이 싸지고 있어요.
자, 오늘 6일째 되는 날 체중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빠졌네요. 희한합니다. 하긴 뭐 절식했으니까 뭐 빠지겠죠.